포항에 왔는데 먼저 보이는 게 현대제철이네요. 포항제철이 아니라. 저는 포항에 오면은 포항제철이 막 되게 많이 보일 줄 알았거든요. 워낙 유명하니까. 근데 아직 포항제철은 못 보고요. 현대제철을 먼저 봤네요. 저도 빨리 철이 들어야 될 건데. 어저께 저녁에 만난 그 하태영님이 어, 포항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집은 천안이래요. 그래서 <laughs> 이거 호두과자를 어, 사주셨네요. 티오피랑. 그래서 뭐 제가 뭐 많이 먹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 틈틈이 먹고 있죠. 틈틈이 먹었는데 그 이게 저기 이 층이거든요. 일 층은 벌써 다 먹었네요. 근데 이게 제가 다 먹은 게 아닐걸요? 어, 어제 그 하태형님도 먹었을 건데 아닌가? 역시 호두과자가 아이, 입에 짝짝 붙어요. 근데 이 문제가 있으면 살이 많이 찌죠, 호두과자가. 아, 여기가 고속도로가 없고 계속 시내로 가니까 여기 포스코 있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군요. 그리고 포항 시내는 이, 여기 또 노면이잖아요. 좀 대체로 좀 이렇게 울퉁불퉁한 것 같아요. 그 들어오는 고속도로는 되게 좋은데. 여기서 구룡포 쪽으로 빠져서 좌회전하는군요. 저희가 막 하도 옛날에 와갖고 십삼 년 전에 왔잖아요. 뭐 기억은 하나도 안 나죠. 나오네요. 호미곶. 아, 여기가 구룡포 읍이네요. 저 그리고 여기서 이제 구경을 하고 돌아오기 전에 이 근처에서 밥을 먹으려고요. 또 그 보쌈, 보쌈집 갈 수는 없죠. 그래서 이 근처에서 웬만하면, 어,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 식당이 안 보이네요. 여기서 이제 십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네 시 사십팔 분에 도착하네요. 근데 거기 가면은 그, 그 손 앞에다가 차를 놓고 그 사진을 찍을 수 있나요? 옛날에 찍었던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된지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는 저 무슨 수산물 시장 뭐 그런 곳인가 본데요. 좀 전에 되게 큰 그 노량진 거기처럼 지나갔어요. 수산물 시장. 그리고 좀 전에 주차장 이름이 과메기예요. 과메기. 과메기 주차장. 어, 저는 주차장 이름이 과메기인 것도 처음 봤네요. 여기가 과메기가 유명한가? 아, 여기 오니까 그 이제 횟집이 많군요. 아까 그 시내 그 영일대 해수욕장에는 의외로 바닷가 치고는 횟집이 별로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어, 되게 많네요. 횟집이. 죄다 횟집이네. 고깃집은 없고.
저 여기서 밥 못 먹겠네요. <laughs> 저 회를 안 먹어서. 여기서 호미곶으로 좌회전. 커피 삼일일이라고, 어, 건물 되게 멋있네요. 팔 점 육 킬로미터 직전이네요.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 월, 아, 박물관이네요. 과메기 박물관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과메기가 있는 건가? 과메기 천국. 아, 여기가 과메기가 되게 유명한가 봐요. 과메기가 유독 많이 나오는데. 지금이 날씨가 이렇게 되게 좋아는 보이는데 은근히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요. 저 파도도 지금 마-, 많이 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출항을 못 하는 거죠. 내일 모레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하, 참. 그 좀 그 복잡한 변수 생각을 하면은 그냥 깔끔하게 집에 돌아도 가고 싶은데, 한편으로는 아, 여기까지 왔다가 그냥 가려면 이거 아, 음, 민망하고 <laughs> 돈 쓴 게 아깝고 여기까지 온. 그래도 또 언제 오겠어요. 하, 울릉도를 언제 가보겠어요. 진짜 온 김에. 그리고 제가 또 여기 오려고 이번 주에 또 싹 비워놨거든요, 스케줄. 웬만하면 가야죠. 진짜 하다못해 저 울릉도라도 한번 가봐야죠. 그 듣자 하니까 최근에 울릉도에 그 일주 도로가 새로 뚫렸다면서요. 원래 울릉도가 그 도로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번에 이렇게 뚫렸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라도 스팅어 타고 한번 돌아봐야죠. 드론도 찍고. 제가 진짜 드론 그 승인 받으려고 전화, 전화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진짜 히스토리 이만큼 있어, 이만큼. <laughs> 그 군부대 전화를. 그래가지고 뭐 독도는 못 가도 최소, 아니 근데 울릉도 가면 독도도 가봐야죠. 울릉도까지 가고서 독도 안 가면 말이 돼요? 배 타고 독도 한 바퀴라도 돌아야지. 어쨌든 울릉도 가서 도, 드론이라도 한번 돌려야죠. 호미곶이 이게 굉장히 외진 곳에 있군요. 점점 점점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가네요. 확실히 호미곶 근처에 오니까 그 펜션, 빌라 되게 많네요. 여기서 이렇게 묵는 관광객들도 되게 많나 봐요. 오면서 그 간판 보니까 그 손이 그 상생의 손이네요. 어쩐지 그 손이 좀 상생하게 생겼죠. 되게 멋있다 했어요. <laughs> 어쩐지. 주차를 할 수 있나 모르겠네, 거기에. 여기서 새천년 기념관 쪽으로. 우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왔는데 뭐 기억은 안 나요, 뭐 여, 여기가. 근데 십삼 년 전이니까 뭐 되게 많이 바뀌었겠죠. 그때는 그 손 그 바로 보이는 곳에다가 차를 놓고 그때 막 사진도 찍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되나? 인스타그램용 사진이나 하나 좀 찍으려고 하는데 아니군요. 아, 여기도 식당이 많은데 죄다. 어, 저기 짜장이네, 짜장. 예, 뭐 짜장 괜찮죠. 짜장이라도 어디예요? 회보다 낫지. 그때는 그냥 딱 여기만 오면은 바로 딱 손이 보였던 것 같은데 저기 보이네요. 아, 어, 이거 맛있겠다. 찹쌀 국화빵. 근데 아직 문 안 열었네요. 저 손보다 여기가 더 멋있는데요. 아까 이렇게 오면서 해안가 따라 쭉 오다 보니까 아, 여기로 차가 지나갈 수는 있군요. 아, 차가 나오네. <laughs> 역시 여기가 그림이 좋아요. 맞아요. 예전에 여기다가 이렇게 차를 세워놓고 어, 찍었죠. 차 여기다 좀 세우고 저도 잠깐 구경. 여기 빵집도 있다. 에스페란자. 저 원래 사실은 막 동해에서 배를 탈 수 있으면 그 속초도 가서 한상기 베이커리에서 <laughs> 빵도 먹으려고 했는데, 아, 호미곶 저 이번이 두 번째인데 여기 진짜 좋네요. 진짜 탁 트이네요, 탁 트여. 여기에 오면은 이 상생의 손이 두 개가 있죠. 그 바다에 있는 게 오른손이고요. 광장에 있는 게 왼손이죠. 바다에 있는 오른손이 조금 더 크고요. 그 높이가 더 높네요, 오른손이. 그래서 무게도 왼손이 십삼 톤이고 오른손이 십팔 톤이네요. 이게 재질이 브론즈와 돌, 주철 세 가지네요. 작가는 김승국 영남대학교 조형대학 교수님이 했고요. 이게 설치 동기가 이천 년 일월 일일, 그러니까 새천년 맞아서 한민족 해맞이 축전 행사를 국가행사로 개최함으로써 첫 일출의 빛을 받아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빛으로 존치시키기 위해 조형물을 제작함인데, 그래서 그 설치일도 그 직전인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십일이죠. 바다에 있는 오른손과 광장에 있는 왼손은 의미가 조금 다른데, 바다에 있는 오른손은 손가락을 넓고 강하게 펼침으로써 햇살의 이미지를 양식적인 방법으로 상징화했고, 그 광장에 세워진 왼손은 그 공공의 조각의 기능을 살려서 관광객이 직접 만질 수도 있는 그런 환경 조형물이죠. 반면에 바다에 있는 오른손은 만질 수 없는 위치잖아요. 그래서 광장에 있는 왼손과 대비가 되고 전체적인 조화를 이룬다고 합니다. 파도가 세긴 세죠. 근데 이 포항의 앞바다 자체가 파도가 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바다의 파도가 잔잔해도 저 멀리 나가면 파도가 높을 수 있어서 웬만하면은 배가 안 뜬다고 하네요. 예, 어쨌든 호미곶은 원래 유명한 곳이긴 한데 여기 안 와보신 분들은 여기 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가슴이 탁 트여요. 아, 역시 해질 때 돼서 빛을 받으니까 차가 더 예쁘네요. 뒤에 배경도 끝내주고 하늘도 예쁘고.
아, 여기 그냥 사진 찍어도 좋은데 드론으로 찍으니까 진짜 멋있게 나오네요. 딱 시간대도 그렇고, 와, 보면서도 감탄했어요. 핸드폰으로. 야, 진짜 멋있게 나온다. 그래서 막 <laughs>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되게 멋있게 나왔어요. 아, 이거 빨리, 어, 모니터로 보고 싶네요. 이쪽에서 우회전하면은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이군요. 이쪽으로 가면은 뭐 독수리바위군요. 어, 저 상생의 손이 이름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상생의 손. 같이 잘 살자. 좀 힘든 얘기긴 하지만 <laughs> 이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드론으로 찍으면 좋은 게 평소에는 이제 보기 힘든 앵글로 이게 볼 수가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저 상생의 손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저 정면만 보잖아요. 근데 드론으로 하면은 그 다른 각도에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멀리서 쭉 날아오는 것도 되고, 제가 진짜 되게 멀리까지 쭉 날려서 오는 거 해보고 싶었는데 쫄려갖고 바다 위에서는 <laughs> 그렇게 못하겠네요. 이거 혹시 떨어질까봐. 저기 저 멀리까지 날렸다가 거기 떨어지면은 뭐 찾을 수도 없잖아요, 드론. <laughs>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그냥 예, 소심하게 그 주의만 좀 하는 걸로 하고 그냥 끝냈죠. 근데 지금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이 드론을 낮게 띄우니까 얘가 자꾸 이렇게 가라앉으려고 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여기 상생의 손 다시 와서 보니까 좋네요. 그리고 여기 와서 드론으로 이걸 다시 보니까 어, 갑자기 저 울릉도 독도 가고 싶은 생각이 더 강하게 생겼어요. 울릉도 독도를 드론으로 찍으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여기도 이렇게 멋있는데. 하, 저 힘들게 승인도 받았단 말이에요. 군부대로부터. <laughs> 울릉도 독도 가서 저 드론으로 찍고 싶네요. 그리고 지금이 평일이잖아요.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십칠 분인데 그래도 이렇게 음, 보는 사람들이 많네요. 아, 그리고 또 저쪽에는 저 느리는 우체통도 있어요. 저기다가 편지 넣으면은 일 년 뒤에 가는 거. 아까 그 호텔 앞에도 있었는데 그 깡통 로봇 옆에. 그건 그렇고 다섯 시 십칠 분이니까 저녁을 좀 일찌감치 먹을까 어, 생각을 하고 있죠. 아까 보니까 그거 있었잖아요. 짜장면. <laughs> 여기 뭐 떡볶이도 있고 번데기 오뎅, 핫도그, 와플 뭐 많이 있네요. 아까 어디 있었지? 짜장면집? 여기 어디 있었, 있었는데 봤는데. 아, 저기 있군요. 아, 그리고 이 또 호미곶이 좋은 게요, 주차가 무료예요. 주차 무료. 야, 이렇게 유명한 곳에 주차가 무료라니. <laughs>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그러니까 경치도 좋은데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뭐 그런 곳이라는 거죠. 저기에 호미곶 왕짜장이 있는데 문을 닫은 것 같은데요.
문 닫았네. 하, 참. 근데 여기도 갈비탕, 육개장, 황태해장국 이런 거 파는데 횟집에서 파는 거는 별로 맛이 없잖아요. 그 정통집에 가서 먹어야지. 아, 여기 문 열었네요. 쟁반짜장이나 하나 먹고 가야 되겠네요. 예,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안 한대요. 지금 볼 일이 있어갖고, 예, 영업을 안 한다고 하시네요. 짜장면집 문 닫았으니까 돌아가야죠. 그냥 돌아가면서 괜찮은 식당에 있으면 그냥 가서 먹고요. 핸드폰으로 그 저기 드론 찍은 거 보니까 어, 볼 때는 멋있었는데 그 의외로 괜찮은 음, 영상은 또 몇 개 없네요. <laughs> 역시 잘 찍어야 되는데 잘 못 찍어서. 잘 찍어서 되게 예뻤을 건데. 아, 한 이- 파일이 일곱 개 되는데 그 중에 막 쓸만한 거 한 두 개 정도밖에 안 되네요. 에이, 예, 지나가다가 여기 김밥집 있어서 먹었죠, 저녁을. 저기 김밥집인데 간판은 안에 들어가니까 별게 다 파네요. 그래서 제가 시킨 메뉴는 매운 얼큰 해물 짬뽕 라면이랑 참치김밥. 어, 라면 이름 되게 길죠? 그거 <laughs> 진짜 온갖 해물이 다 들어있던데요. 근데 제가 해물을 안 먹어서 라면만 건져 먹었죠, 거의. 저는 왜 해물라면을 시켰는지 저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되게 얼큰하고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라면이랑 이 김밥은 진짜 거의 뭐 세계 최강의 콤비네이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되게 맛있게 먹었네요. 그래서 오늘의 음식물 섭취는 이게 마지막이고요. 내일 아침까지 단식하려고요. <laughs> 이제 이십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군요. 이제 빨리 가서 호텔, 아니 모텔 잡아야죠. 바로 앞에 있는 터미널에서 바로 제일 가까운 길만 건너면 바로 있는, 아까 뭐였죠? 하여튼 그거 잡아야죠. 여기에 유니클로 매장 큰 거 있는데 사람이 없긴 없네요. 딱 두 명 있네요, 두 명. 그리고 퇴근 시간대라서 차가 좀 많이 밀렸어요. 특히 그 포스코 지나서 그 다리 건너기 전? 거기까지 차가 좀 되게 많이 밀렸네요. 안 움직였어요, 순간적으로. 하, 터미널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생각해보면 내일 오후 세 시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굳이 터미널 앞에서 잘 필요는 없는데, 어, 왜 그랬죠? 그냥 아무 데나 자도 되는데. 근데 혹시나, 어, 내일 모레 가게 되면 그냥 같은 모텔에서 두 번 자려고요. 그 아까 그 터미널 아가씨가 그러는데 이렇게 결항이 좀 여러 날 됐다가 이제 배가 뜨면은 사람이 많대요. 그래서 예매를 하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세 시에 터미널에 가보고 뜬다 그러면 바로 이제 그 자리에서 일단 승객으로 하나 끊고요. 차는 <laughs> 오후 세 시에 딱 그 대기에 갖다 놓고 그러려고요. 예, 여기서 지금 최대한 가까운 곳, 여기 비노스텔 가려다가요. 여기 뭔가 그냥 이름이 아, <laughs> 마음에 안 들어갖고 야, 옆, 바로 옆에 야자 모텔인지 호텔인지 있는데 여기 다 밖에 전화번호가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전화로 물어봤어요. 어, 현금으로 하면은 뭐 사만 원 뭐 그렇다네요. 여기 야자가 뭐 프리미엄 뭐 그거 해도 오만 원이래요. 싸죠. 책상이랑 의자 있고요. 뭔가 왠지 베네시안이 더 좋아 보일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일단 여기서 오늘은 이제 숙박을 하려고요. 하, 이야, 자동이네. 하, 역시 오토매틱이 좋죠. 근데 여기 자리가, 아, 여기 딱 하나 있네. 아, 이 차는 진짜 썬팅을 너무 짙게 해갖고 밖에가 안 보이네요. 예, 아줌마가 오천 원만 더 주면은 훨씬 좋은 방을 준다고 그래갖고 여기가 브이아이피 방이래요. 근데 좋긴 좋네요. 저 어저께 잔 호텔보다 <laughs> 여기가 더 좋아요. 가격은 훨씬 싸고 심지어 전망도 더 좋아요. 지금 보시면 어저께 잤던 그 사이드 오션뷰보다 여기가 훨씬 좋죠. 달도 보이네요, 오늘은. <laughs> 저 그래서 하루 더 있게 되면은 여기서 하루 더 자려고요.